자, 지금처럼 내 왼쪽 어깨와 골반과 함께 고개도 함께 따라 돌면서 확실하게 왼쪽 어깨가 들리지 않게 시원하게 돌 수 있게끔 이렇게 각도를 유지하는 게 중요한 거지, 내가 공을 보냐 아니면 보지 않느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닌 겁니다. 안녕하세요, 이호성 프로입니다. 우리가 스윙을 해서 공을 힘있게 보내려면 먼저 빠른 스피드가 필요하겠죠. 그리고 스피드를 만들어낸 다음에 그 스피드를 공에다가 잘 전달하는 것도 정말 중요합니다. 오늘 내용은 어떻게 하면 빠른 스피드를 만들어낸 다음에 공에다가 잘 전달을 해서 멀리 보낼 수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평소에 골프에 관해서 궁금하셨던 점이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세요. 주제로 선정해서 영상 제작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결론적으로 공에 힘을 전달해주기 위해선 위에서 아래로 눌러치는 샷을 해줘야 되는데요. 이 위에서 아래로 눌러친다는 게 백스윙 올라가서 다운스윙 내려올 때 이렇게 내려 찍으라는 게 아니라 내가 회전을 해서 스윙을 하는 도중에 클럽 헤드가 공 쪽으로 위에서 아래로 눌려 맞는 샷이 나오게 돼야 된다는 겁니다. 공을 눌러친다는 게 어떤 의미냐면, 많은 분들이 샷을 할 때 이렇게 걷어내는 식으로 샷을 많이 하시죠. 이게 잘못된 방법이고, 똑같은 스피드라고 하더라도 공을 타격해 줄 때 지금처럼 공을 눌러치는 느낌으로 위에서 밑으로 눌러주면서 공을 보내준다는 느낌으로 치셔야 내가 만들어냈던 스피드를 그대로 공에다가 전달해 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흔히 우리가 알고 있는 다운 블로우도 나오면서 로프트도 세워지고, 세워진 로프트는 공을 좀 더 낮게 힘있게 보낼 수 있는 건데요. 우리가 모양만 보더라도 임팩트 할 때 몸을 이렇게 드는 식으로 이 공을 퍼내려고 하면은 당연히 로프트 각은 누워 있을 거고, 반대로 공을 떠내려고 하는 게 아니라 공을 위에서 눌러준다는 느낌으로 샷을 해주면은 공이 힘있게 날아가고 직진성이 더해지면서 방향에도 훨씬 더 좋은 이점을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눌러치는 동작은 어떻게 하면 나올 수 있냐면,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올라가고 나서 밑으로 이걸 마냥 내려친다고 해서 눌려 맞는 게 아니라 스윙하는 동안에 내 몸의 각도를 생각해서 스윙을 해주셔야 자연스럽게 헤드가 위에서 밑으로 공을 눌러서 쳐줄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생각해야 될 건 한 가지입니다. 다운스윙 내려올 때 내 왼쪽 어깨의 높이가 이런 식으로 올라가지는 게 아니라 원래 높이 그대로 유지해서 회전을 해줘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우리가 임팩트 할 때 왼쪽 어깨가 오른쪽 어깨보다 더 위에 있죠. 이런 모양이 나와야 되는데 왜 왼쪽 어깨 높이를 유지한 상태로 회전을 해야 된다는 거냐면, 우린 처음에 어드레스 할 때 앞으로 숙여져 있는 상태고, 이 숙여져 있는 상태를 그대로 유지해서 회전을 하게 되면은 백스윙 할 땐 자연스럽게 내 오른쪽 어깨가 위로 올라가게 되고, 그리고 다운스윙 내려오게 되면은 처음에 어드레스 자세처럼 그대로 돌아왔다가 다시 임팩트 지나가서 회전을 시작하게 되면 내 왼쪽 어깨가 자연스럽게 위로 올라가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좀 더 쉽게 얘기하면 우리가 회전하는 동안에 생기는 어깨의 높낮이, 이거는 내가 일부러 위로 올렸다가 다시 밑으로 내렸다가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회전을 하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어깨의 위치가 바뀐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나오는 내 몸의 모양을 너무 크게 신경 쓰지 마시고 다운스윙 내려올 때 왼쪽 어깨가 올라가지 않는 거를 집중해서 다운스윙을 해주셔야 된다는 겁니다. 백스윙 올라가서 왼쪽으로 그냥 그대로 높이를 유지한 상태로 내 왼쪽 어깨가 올라가지 않게끔 수평의 느낌으로 회전을 그대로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회전을 할 때 내 몸의 높낮이만 유지하게 된다면 굳이 손으로 위에서 아래로 내려치려고 하지 않더라도 오늘의 주제인 클럽 헤드로 공을 눌러치는 느낌이 훨씬 더 잘 나올 수 있는데, 많은 분들이 다운 블로우를 만들겠다고 아니면 공을 확실하게 컴프레션을 넣어주면서 눌러치겠다고 손을 사용해서 위에서 아래로 내리는 힘을 강하게 쓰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되면 오히려 반대로 내 왼쪽 어깨는 더 뜨기가 쉬운데요. 단적인 예로 우리가 위에 있는 물건을 손으로 강하게 잡아 끌어내리면은 물건과 손은 밑으로 내려가겠지만 반대로 내 몸의 중심, 큰 근육들은 위로 올라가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다운스윙 내려올 때 이 클럽 헤드를 밑으로 떨어뜨려 준다. 헤드 무게를 느끼면서 밑으로 떨어뜨리라는 얘기를 많이 하는 건데, 이 클럽 헤드를 떨어뜨려 준다는 거는 내가 손으로 클럽을 잡아당겨서 밑으로 내려치는 거랑은 완전히 다른 겁니다. 말 그대로 떨어뜨린다는 거는 내가 굳이 밑으로 내리려는 힘을 쓰지 않더라도 올라가 있기 때문에 중력에 의해서 힘만 풀어주면은 이렇게 떨어지는 동작이 나오는 거고, 반대로 잡아 끄는 거는 내가 손의 힘을 사용해서 이렇게 밑으로 강하게 내리는 건데요. 똑같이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는 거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실제로 내 몸의 동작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내가 손으로 잡아 끄는 게 아니라 그냥 떨어뜨려 준다 생각. 좀 더 쉽게 얘기하면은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놔둬주기만 하더라도 중력에 의해서 클럽 헤드는 떨어뜨릴 수 있기 때문에 굳이 잡아서 내릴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이 동작의 차이를 한번 보시면은 지금은 떨어뜨린 느낌으로 스윙을 해준 거고, 그리고 두 번째 스윙은 이렇게 위에서 아래로 강하게 내려치는 느낌으로 스윙을 해줬는데, 방금 동작의 차이가 보이셨죠? 첫 번째 거는 내 몸의 각도가 변하지 않은 상태로 그대로 피니시까지 연결이 되었고, 두 번째 같은 경우는 빠르게 몸이 일어나지면서 배치기 동작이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설명을 드렸는데도 내가 직접 클럽을 잡아 끌어서 내리지 않으면 이 클럽 헤드가 바닥에 떨어지지 않을 것 같다는 불안감을 갖고 계신 분들이 있을 텐데요. 그래서 좀 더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리면 우리가 백스윙 올라갈 때 내 손이든 클럽이든 어떤 방식으로 올라가는지 이거를 파악하신다면 굳이 내가 밑으로 잡아 끄는 힘을 쓸 필요가 없다는 걸 알게 될 겁니다. 처음에 내가 어드레스 섰을 때는 손과 클럽이 둘 다 밑에 있죠. 이 상태에서 우리가 백스윙을 들어 올리기 위해서 두 가지 요소가 필요한데, 첫 번째는 회전입니다. 이렇게 회전을 하게 되면 손과 클럽은 옆으로 가는 동시에 대각선 방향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손과 클럽이 당연히 위로 올라가기 시작하겠죠. 그 다음에 백스윙 top에 올라갈 때까지 회전은 계속되고, 두 번째 요소가 나오게 되는데 바로 오른쪽 팔꿈치와 손목이 접히면서 클럽 헤드가 올라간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두 가지 요소만 해주더라도 처음에 어드레스 할 때 손 높이와 백스윙 top에 올라가서의 손 높이는 확연한 차이가 보이시죠? 그럼 반대로 다운스윙 내려올 때 우리가 체중 이동하면서 회전이 시작됩니다. 그러면 회전으로 손이 올라갔기 때문에 다시 다운스윙 방향으로 회전을 하게 되면은 이 손과 클럽은 밑으로 내려올 것이고, 그리고 두 번째 오른팔과 손목이 꺾여서 헤드가 올라갔으면은 다운스윙 내려올 때 우리가 굳이 이걸 펼치려고 하지 않더라도 원심력에 의해서 클럽 헤드가 바깥으로 던져지려고 합니다. 그러면서 자동으로 내 오른팔과 손목은 펼쳐지게 되는데요. 그럼 이걸 들어봤을 때 우리가 굳이 손을 밑으로 잡아 끌어서 이 클럽을 내릴 필요가 있는 게 아니라 백스윙 한 대로 똑같이 회전하면서 가만히 손을 냅둬주면은 다시 어드레스 했던 위치, 클럽 헤드는 공을 때려줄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공을 칠 때 공을 맞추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땅을 쥐어 박는 느낌의 스윙을 하는 게 아니라 그냥 회전하면서 팔 접어주고, 그리고 다시 반대편으로 회전하면서 팔 냅둬 주면은 필요한 만큼 이 클럽 헤드는 밑으로 내려가 준다는 겁니다. 올라가서 이렇게 쥐어 박는 느낌의 스윙이 아니라 올라갔으면 그대로 회전만 해주면, 이 각도를 지킨 상태로 회전만 해주면 충분히 클럽 헤드는 필요한 만큼 밑으로 내려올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본론으로 돌아가서 우리가 공을 강하게 눌러쳐주기 위해서 손으로 위에서 아래로 내려 찍는 힘을 쓸 필요가 전혀 없고, 내 몸의 각도를 유지한 상태로 왼쪽 어깨가 들리지 않으면서 이 각도 그대로 유지시킨 상태로 회전해주는 게 중요하다는 걸 알게 됐는데, 그럼 어떻게, 어떤 동작을 해줘야 내 왼쪽 어깨가 올라가지 않고 그대로 각도를 지킨 상태에서 회전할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우리가 다운스윙 내려올 때 내 왼쪽 골반, 왼쪽 어깨, 그리고 내 고개까지 함께 팔로스루 하면서 왼쪽으로 돌아준다는 생각을 하면서 스윙을 해주는 겁니다. 왼쪽 어깨까지 함께 회전을 한다. 여기까지는 납득이 갈 수 있지만 고개도 함께 왼쪽으로 돌아야 된다. 이거는 헤드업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우리가 하지 말아야 되는 헤드업은 처음에 만들어놨던 이 어드레스 각도가 들리면서 내 고개가 위로 들리면서 하는 헤드업을 하지 말아야 되는 거지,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있는 이 각도가 지켜진 상태에서 내 몸과 함께 고개가 돌아가는 거는 헤드업과는 전혀 연관이 없다고 생각하셔도 좋습니다. 자, 우리가 하지 말아야 될 헤드업은 이런 식으로 오른쪽 어깨가 확 들리면서 내 상체 각도라든지 머리까지 함께 왼쪽으로 들리는 현상을 하지 말아야 된다는 얘기인 거고, 제가 말씀드리는 왼쪽 골반, 어깨, 그 다음에 고개까지 함께 팔로스루 방향으로 도는 거는 이 타겟 방향을 쳐다보더라도 각도만 유지한 상태로 왼쪽으로 돌아달라는 얘기입니다. 자, 지금처럼 내 왼쪽 어깨와 골반과 함께 고개도 함께 따라 돌면서 확실하게 왼쪽 어깨가 들리지 않게 시원하게 돌 수 있게끔 이렇게 각도를 유지하는 게 중요한 거지, 내가 공을 보냐 아니면 보지 않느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닌 겁니다. 헤드업을 지적받는 분들은 내가 공을 보지 않고 때리는 게 문제가 아니라 내 상체 각도가 들리면서 내 머리도 함께 높낮이가 달라지겠죠. 이러면서 손목이 풀리는, 내 몸이 들리면서 배치 동작이 나오는 게 문제인 겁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내 왼쪽 어깨가 들리지 않고 이 각도를 지킨 상태에서 팔로스루 방향까지 회전을 해주기 위해서는 단순하게 골반과 어깨만 왼쪽으로 회전해준다 이 생각보다는 함께 고개도 돌아주면서 회전을 하면서 불필요한 텐션을 없애준다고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그러면 공을 치기 전에 이 느낌을 어떻게 연습하면 좋냐면, 이 클럽 샤프트를 내 배꼽 쪽에다 꽂은 다음에 백스윙하지 않고 그대로 각도 지키면서 회전을 해주는 겁니다. 이때 내 시선은 이 클럽 헤드를 계속 주시한 상태를 유지하면서 똑같이 각도 지킨 상태에서 회전해 주는 겁니다. 그러면 내가 고개를 일부러 막 돌릴 필요 없이 클럽 헤드만 계속 주시해 준다는 생각으로 회전하게 되면은 내 골반이나 어깨와 함께 같은 타이밍으로 회전할 수 있겠죠. 제가 고개를 돌리라고 했다고 해서 빠르게 일부러 고개를 저쪽으로 회전시키는 게 아니라 골반과 내 왼쪽 어깨 타이밍 맞춰서 함께 회전해줘도 전혀 무방하다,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오늘 알려드릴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과 함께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